피드백 바로바로 오는 엑스플로바 노자 아닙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자, 저희 잔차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신뢰 있는 스마트로라죠. 바로 이 엑스플로바 스마트로라 관련해서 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가상훈련 프로그램인 즈위프트, 그리고 그 즈위프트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많이 사용하시는 프로그램 중 하나가 바로 루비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엑스플로바와 루비, 그리고 저희 잔차나라가 협력을 해서 또 이 좋은 소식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주실 분을 또 어렵게 모셨습니다. 바로 배과장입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배과장입니다. 돌아온 하단동 현아. 자, 오늘은 또 한 번 이제 어마어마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자, 저희 잔차나라와 루비 사이클링 프로그램, 그리고 엑스플로바 제이에스 컴포지트 이제 신팀장님, 저희 잔차나라를 도와주고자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마련을 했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잔차나라에서 딱 사십 분만 모시겠습니다. 사십 분에게만 지금부터 노자를 구입하시는 분께 우리 루비 사이클링 삼 개월 이용권을 어, 무료로 쿠폰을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마어마한 혜택이죠. 네, 이 루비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께서 이미 사랑을 많이 해주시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즈위프트는 이제 애니메이션 게임 기반이지만 우리 루비는 실제 현실, 실제 현실에 있는 코스를 그대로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래 타고 싶었던 코스, 우리 또 지방에 사는 라이더분들은 뭐 남산이나 뭐 북악 이런 거 뭐 서울 가야 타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런 곳에서 어, 루비 사이클 통해서 이제 실제로 현실에서 존재하는 코스를 그대로 우리 엑스플로바 노자를 타면서 실제로 그 코스를 라이딩을 할 수 있으니까 바깥에 나가셔서 훈련하시는 것도 좋지만 내가 안 가본 코스, 또 이제 해외여행도 못 가는데 실제로 장점이 이제 실제로 존재하는 코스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 게임도 하고 훈련도 하시면서 이제 뭐 동네바리 구경도 하고, 어, 안 가봤던 나라도 구경을 하고, 또 하나 장점이 이제 넷플릭스처럼 가족 계정이 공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대 삼 인까지 계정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루비를 이용하시면은 지금부터 삼 개월, 삼 개월간 무료 쿠폰을 드리기 때문에 금액으로 따지면 월 이만 천 원, 삼 개월이면 육만 삼천 원입니다. 육만 삼천 원 세이브 해가지고 이제 자전거 업그레이드 한번 하시고, 그리고 보자, 지금이 일월이니까 일월, 이월, 삼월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딱 삼 개월 바짝 엑스플로바 노자 구매하셔가지고 루비 사이클 공짜로 이용하시면서 삼 개월 동안 바짝 몸 올려가지고 훈련해서 봄에 딱 이제 벚꽃 피고 남들만 샤랄라하게 이제 몸 다 죽어가지고 시즌 원 이제 시작할 때 미리 지금 준비해서 봄에 막 주변 동호인분들 다 씹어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봄에는 괴수가 돼서 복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실제로 루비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핸드폰에 이렇게 루비 프로그램을 깔아놨는데요. 자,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 전에 왼쪽 상단 보시면 이렇게 노자가 페어링 되어 있어요. 그리고 cadence 센서, 심박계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심박 센서를 연결시켜 주시면 되고요. 간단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왼쪽에 코스 선택이 있어요.
아까 우리 배 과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전 세계 어디든 갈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어, 랜도너스나 아니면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대회 코스가 있다면은 그 대회 코스 그대로 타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없다면 여기서 자신만의 그 액션 캠 같은 걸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찍어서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배 과장님 어느 나라 가볼까요?
평소에 사이클이라면 이제 사이클의 본고장 이탈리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유럽 있죠? 유럽 있고 여기 보면 이제 뭐 스위스도 있고 어, 스웨덴도 있고 뭐 엄청 여러 가지 너무 많습니다.
어, 진짜 있네.
요 이탈리아 있죠?
와, 나라별로 다 있네요.
이탈리아 선택하고 맵을 다운받아 줘야 돼요. 어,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 비디오 하는 게 좀 더 안전적이고요. 와이파이 연결시킨 상태에서 스타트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스타트 해볼게요. 네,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세 줄 보이죠? 이걸 누른 다음에 비디오를 눌러줘요. 비디오를 눌러주면 이제 실제 그 코스가 나, 나타나게 됩니다.
오,
그러면 이 실제 코스에서 뭐 경사도도 재현할 수 있고 현재 자기가 타고 있는 와트, 그 다음에 cadence까지 확인 가능하면서 이렇게 자기 캐릭터가 여기 달려요. 실제 도로를 달리기 때문에 즈위프트는 가상의 공간을 달리지만 루비 같은 경우는 실제 공간을 달리면서 그 주변 경치도 볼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장점이 있습니다.
오.
자, 그러면 배 과장님 페달을 굴려 주십시오.
예. 오, 오.
이거 실제 도로를 타고 있는데 경사도나 이런 것도 다 느껴집니까?
네, 지금 경사도가 약 사 점 칠 퍼센트 있는데 바로 부하도 바로 오고요. 역시 피드백 바로바로 오는 엑스플로바 노자 아닙니까, 여러분? 경사도 구현 완벽합니다. 맞은편에서 차도 오고요. 요즘 시국에 이제 여행도 못 가는 코로나 시국에 이렇게 루비를 하면서, 와, 와 이리 빡세노. 루비를 하시면서 이렇게, 어, 동네바리 구경도 하고, 이거 완전 지로 디 이탈리아, 야, 선수 느낌 납니다. 해외에서 자전거 타는 그 기분 그대로네요. 이제 루비 안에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이거 완전히 증강현실로 내가 달리는 거, 그리고 맞은편에 차 오는 것까지, 그리고 파워랑 이제 경사도 구현이, 와, 경사도가 지금 빡세네요.
<laughs> 숨이 찹니다, 숨이 차. 네, 이렇게 지금 어, 저희 엑스플로바, 노자, 루비, 그리고 제이에스 컴포지트, 그리고 저희 잔차나라가 선착순 딱 사십 명에게만 이 루비 삼 개월 이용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아직까지 스마트로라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 그리고 시즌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이 딱 좋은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설날에도 이제 뭐 많이 드실 건데 설날에 로라 타면서 또 살도 좀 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루비를 이용해서 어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우리 배과장이 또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할 예정입니다. 배과장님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엑스플로바 노자 구매를 하시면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핸드폰 있죠? 핸드폰에다가 저희가 딱 이제 루비 삼 개월치 이용권 딱 드리면은 여러분이 준비하실 건 뭐? 자전거, 엑스플로바 노자, 그리고 요런 간단한 트레이 같은 거 하나만 딱 놔두시면은 핸드폰 보시면서 삼 개월 동안 저 배과장과 함께, 우리 이제 또 설날이 다가오고 이제 기름진 음식 많이 먹지 않습니까? 저 배과장과 함께 루비 라이브로 이제 다 같이 연습도 하고 이런 엄청난 삼 개월치 무료 이벤트 이거 함께 참가하셔가지고 남들 다 이제 추운 겨울날에 이제 훈련 안 하고 놀 때 바짝 지금부터 바짝 삼 개월입니다. 일월, 이월, 삼월 바짝 몸 땡기가가 사월에 화려한 복귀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